자, 오늘도 열심히 우리 한번 욕창 예방해 보자고.
네! 그런데 이사님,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게, 이 정도로 뻣뻣하면 예방이 잘 안 될 텐데.
이사님 옵니다.
주인님, 바람을 더 빼셔야 합니다.
Too much air. 바람이 너무 많아. 다행히 바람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 좋아, 그렇지. 자, 우리도 준비됐어.
됐어.
자, 오십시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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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좋아요.
그래, 이거지.
압력을 잘 분배해 보자고. 좋아, 좋아.
안녕하십니까. 휠체어 알려주는 남자 휠알람 제표입니다. 오늘은 로호방석의 적정 공기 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로호방석을 사용해 주시고 계시고, 그 중에서도 특히 이런 형태의 공기격자형 방석을 가장 많이 사용 중이십니다. 이런 공기격자형 방석은 우리가 정수압의 원리라는 것으로 욕창을 예방을 하게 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마치 물 위에 앉은 것과 같은 형태를 흉내를 내서 욕창을 예방해주는 원리입니다. 이 정수압의 원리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적정한 공기양을 넣어주는 것이 사용의 핵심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저희 공기격자형 방석을 사용하실 때 생각보다 권장된 공기양보다 더 많은 양의 공기를 넣으셔가지고 좀 빵빵하게 쓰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나한테 적합한 공기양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공기양을 찾는 방법은 핸드 체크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손을 사용을 해가지고 체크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준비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먼저 이렇게 방석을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될 일이 앞에 보이는 이 IsoFlow 밸브를 초록색 방향을 밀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초록색을 밀어주게 되면 이제 방석 전체의 공기가 통하게 됩니다. 만약 빨간색이 밀어진 상태에서 바람을 넣게 되시면 밸브가 붙어있는 요 섹션만 바람이 잔뜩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초록색을 먼저 밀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밸브에다가 펌프를 물리고 밸브를 풀어주시고 바람을 충분히 넣어줍니다.
충분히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부풀죠. 부풀었을 때, 자, 이제 밸브를 잠그고 펌프를 빼줍니다. 이제 핸드 체크를 시작을 할 건데요. 방석 위에 앉았을 때 엉덩이 뼈 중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좌골이라고도 하는데, 그 뼈 부분에 손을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서 그 손과 쿠션의 바닥면 사이에 공간이 1.5에서 2.5cm 정도가 되게끔 공기를 넣는 방법이 핸드 체크 방법입니다. 지금 핸드 체크하는 방법을 한번 보고 오셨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그렇게까지 쉬운 방법은 아니에요. 엉덩이 밑으로 손을 넣어야 되고, 그리고 밸브를 뭐 풀었다 잠궜다도 여러 번 해야 되고, 그리고 많이 해보시다 보면 1.5에서 2.5cm 정도의 그 바람량을, 공기량을 찾으실 수 있으실 텐데 처음엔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쉬운 방법, 요거는 제1 권장사항은 아닙니다. 하지만 핸드 체크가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따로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 공기양 찾는 방법이 있어요. 공기 주입량을 찾는 방법이. 그거를 저희가 대기압 맞춤 방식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로.
호! 하!